음, 사 번이죠. 사 번 내용은 이런 내용이죠. 권력 추구의 이유. 사람들이 왜 권력을 추구하느냐? 권력의 정의나 그 속성이 나올 거야. 자, 자 볼게요. 권력이라는 것은 is a common form. 공통된 흔한 형태입니다. 뭐를? 통제를 위한 촉구, 통제를 위한 어떤 욕구, 욕구로 욕구의 흔한 형태죠. There is an entire social science. 자, 전체적인 완전한 사회과학이 있어요. 즉, 컴마 동격이죠. 정 정치과학이 있죠. Devoted to ing. 여기서는 원래는 음, which is 해야 되는 거겠죠. 음. Be devoted to ing. 잘 봐주세요. 어법 주의하세요. 권력을 연구하는데 헌신하는 정치과학이 있죠. 그리고 그것은 이 그것은 바로 보겠어요. 정치과학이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설득력 있는 신호가 됩니다. It is an important. 자, it이 뭐겠어? 그래서 it은 권력을 말하는 거겠죠. It은 그래서 파워를 말하는 거야. 어떤 신호가 되는 거야? 파워. 그리고 이때 이 that은 뭐뭐라는 음. 동격이 되시죠. 음. 권력이 is an important, 중요하고 근본적인 인간의 삶의 어떠한 측면이다라는 굉장히 설득적인 신호가 되는 겁니다. 권력 자체를 권력을 연구하는 정치학과 같은 사회과학이 있다는 잔, 그 사실 자체가 굉장히 어, 권력은 중요하다 이런 말이죠. 권력은 본질적으로 포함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통제를요. 컨트롤을요. 내가 권력을 가지면 다른 사람을 통치하고 싶은 거죠. 연구자 데이비드 G. 뭐 윈터는 defined 정의했습니다. It 권력이죠. 그 권력을 뭐로서? as the ability 능력으로서 정의를 했죠. To produce 생산하는 능력으로요. 의도되는 자기가 제가 의도된 영향력을 생산하는 거야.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감정에 의도된 영향력을 생산하는 능력이죠. 빈칸 나올 수 있겠다고 생각해요. 음. 몇몇 사람은 may seek power. 자, 권력을 찾을 수도 있어요. As a means to an end. 자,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서요. 이거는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고 그냥 적을게요. 그냥 어, 목적을 위한 수단. 이 그래서 얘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긴 해. 근데 그래도 이 얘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건 아니야. 음. 자, 몇몇 사람들은 권력을 추구할 수도 있어요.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서. Such as 뭐 같은 on the assumption 이런 가정으로요. That 이것도 동격의 that이야. 뭐뭐라는 가정이야. 일단 사람이 선출되면 그 사람은 will be able to bring about 야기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특정한 자 겁나게 원해지는 변화를요. 겁나게 원해지는 변화를요. 자, 이거 wanting 쓰지면 안 돼. 변화가 원하고 있는 게 아니야.
음. 즉 내가 권력을 얻음으로써 내가 원했던 내가 원했던 정책을 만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겠죠. 이게 진짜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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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이게 권력의 의미죠. 자, 일단 선출이 되면 자신은 야기할 수 있을 거야. 특정한 많이 원했던 변화들을요. 그러나 하고 싶은 말 이거야. 그러나 자, 이거 문장 삽입할게요. 또 다른 이제 권력을 권력을 추구하는 또 다른 이유야. 봐봐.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애들은 아마도 권력을 찾을 거야. 그것 자신의 그냥 목적으로, 그것 자체의 목적으로요. 그리고 derive, 자, 권력을 찾을 거고 끌어낼 거야. 만족도를 끌어낼 겁니다. 직접적으로 만족감을 얻을 거예요. From being able to 뭐 할 수 있는 것으로 다른 사람이 변하게 뭐야 행동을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바꾸도록 만들 수 있는 것 자체로 만족감을 느끼겠죠. 내가 원했던 변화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자, 다른 사람들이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바꾸는 걸 너무 좋은 거야. 그거 자체가. 자, 볼게요. 음. 실제로 the specific goal of people with a high craving for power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자, 권력을 위한 높은 열망을 가진 사람들의 구체적인 목표는 주어, 동사 앞에 에스부터 잘 봐줘. 뭐처럼 보여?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To have an impact on other people's lives. 다른 삶의 삶에 영향을 끼치길 원한대요. 근데 그것은 컴마 which 보이죠? And it 그리고 그것은 does not necessarily 반드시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사람들이 뭔가를 행하도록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래요. 자, 이것도 문장 삽입할게요. 뭔가 좀 다르네. 잘 봐. 사, 다른 사람들이 변화를 하게 만드는 거야. 그들이 행동하는 방식을 변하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 실제로 또 어, 권력에 대한 높은 열망을 가진 사람들 구체적인 목표는 뭐처럼 보여? 삶에 영향을 끼치고 싶은 거야. 근데 그것이 꼭 그 사람들이 행동하는 것을 바꾸는 걸 뭔가를 행동하도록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래요. 보자. Having an impact, 영향력을 가지는 것은 can be good, 좋을 수도 있고 좋은 쪽으로 될 수도 있고 나쁜 쪽으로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람, 높은 열망, 권력에 대한 높은 열망을 가진 사람은 아마 즐길 겁니다. 돈을 주는 것을요. 굉장히 힘든 가족에게 단순히 단순히 그냥 힘든 가족에게 돈 주는 것만으로도 그냥 즐기는 거야. 왜냐하면 it is satisfying, 만족스러우니까요. To see, 보는 게 얼마나 많이 그녀가 그 사람의 가족을, 아, 그 사람의 그 가족의 생활을 바꿀 수 있는지. 그래서 she는 이 권력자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 여기 이 사람을 말하는 거야. 자, 그 가족의 생활을 그녀가 얼마나 많이 바꿀 수 있는 건지 그걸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만족스러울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요약을 좀 할게요. 자, 봐. 어. 권력에 대한 욕망은 욕망은 음, 목적을 위한 수단, 위한 수단과 이게 아까 some people 말한 거죠. 이게 이 내용이야. 여기 있죠. 어, 목적을 위한 수단과 음, 다른 사람들의 이, 이 글의 제목 주제는 이거라고 볼 수 있죠. 다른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끼쳐서 그들의 삶에 변화에서 나오는 만족감을 위한 동기이다. 이렇게 적어놓을게요. 음.